여기 이쪽으로 가야 돼. 여기도 이제 이거 다 단다. 이제 러이끄라통 때문에. 여기 이렇게 꽃이랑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오늘부터 러이끄라통 축제라서 오늘 저희 유튜브 편집 일 잠깐 하다가 저녁에는 우리 그때 이름 텀?
텀.
덤인지 텀. 어쨌든 첫날에 저희 여기 숙소 올 때 했던 그랩 기사님 바로 불러가지고 까지 가주신다고 해서
천백.
어, 천백에 가주신다고 했습니다. 보통 뭐지? 사백?
원래 가는 데까지만 사백.
어, 왔다 갔다 하면 팔백인데 보통 시간당 백으로 추가를 받으신다고 해서.
저희는 이제
좀 크게 말해도 돼. <laughs> 아니, 아저씨 아저씨가 엄청 조용해요.
아저씨가 엄청 조용해서 말을 크게 못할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첫날에 올 때 쇼부를 봤던 아저씨가 다행히 딱 정시에 와주셔가지고 갑니다.
<laughs> 적막해요. 인사하고 아무 말도 안 하세요. <laughs>
정말 소심쟁이십니다.
근데 근데 아, 그것도 그렇고 말하시면 엄청 목소리 좋아요.
오히려 편할 수도.
왜냐면 조용하게 막 맞아, 사근사근하게.
사근사근사근.
그래서 저희는 태국 분들이 다 이렇게 이런 성격이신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시끄러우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맞아. 아니면 이분 그 아이디를 어 밝혀도 되나? 아저씨한테 나중에 물어보고 혹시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띄워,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 좋아, 좋아.
아저씨가 된다고 하면. 왜냐면 소심쟁이기 때문에.
싫다고 할 수도 있어.
아, <laughs>
<laughs> 좋다고 할 거야, 근데. 이거 없어가지고 아저씨한테 급하게 아저씨 거 뺏었어요. <laughs>
충전기 없어서. 근데 다행히 있다고 하셔가지고
아저씨가 빌려주셨습니다.
이거 왜 안 되는 거야?
아저씨 아닐 수도 있어. 물어보자. How old are you?
Oh. <laughs> Uh, I'm uh, seventy-eight.
Seventy?
seventy, seventy-eight.
twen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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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enty 뭐 아저씨 아니잖아.
twenty-eight이랬어.
Twenty-eight?
어.
Twenty-eight?
seventy-eight.
봐봐.
오, 맞네. 아저씨 아니잖아.
어쨌든 아저씨가 아니었다.
아저씨 아니야.
<laughs> 정막하다니까 이거.
<laughs> 보통은 너네 눈이 나와야 돼. 너네 눈이 나와야 되는데
쉽지 않은 아이와의 토킹.
<laughs> 친구가 되기 쉽지가 않아요.
당황스러워요 지금.
<laughs> 뭐 이런 식으로 밖에 보이나? 보이지? 약간 이런 식으로 이미 막 밖에 뭐 파는 데가 엄청 많아요. 여기 가는 길이어서 많은 것 같아. 이제 뭔가 다 와가는 것 같아요. 왜냐면 막 저렇게 사람들이 <gasps> 엄청 줄지어 가고 있어. 그리고 저기 알록달록한 뭔가가 보여요. 씨가 이제 가고 이제 저희는 여기 내려서 저쪽으로 가볼 건데 여기가 사람이 엄청 몰리다 보니까 파이브지 이런 게 안 터질 수도 있다고 해서 꼭 어디서 만날지를 정하고 가라고 해서 아저씨는 뭐 괜찮다고 했는데 그래도 내렸던 곳에서 만나기로 했고 여기는 공인된 곳이라 가지고 도이사켓은 괜찮은데 뭐 핑강 근처였나? 응. 그런 데서 하는 거는 그 올리는 게 불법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잘 보면 다 사람이에요. 와, 미쳤다. 야, 이렇게 많은 거 알고 있었어? 나 야, 저게 난 등불인 줄 알았다. 야, 등불이 아니고 사람이었잖아. 이런 식으로 엄청 많이 준비돼 있고 하나에 오십 바트예요. 다 적고 보여드려야겠어요. 너무 느려서. 하고 싶은 게 참 많은 그녀. <laughs> 됐어? 이렇게 적었습니다. 다음 다음. 드디어 이거 적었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어. 뭐 이것저것 많이 적었고 근데 지금 이 줄이 다 이거 사려고 하는 건데 사는 거보다 이거 적는 펜이 부족해가지고 이거 기다리느라고 한참 걸리니까 꼭 펜 가져오세요. 두꺼운 펜, 어, 마카펜으로.
마카펜 가져오.
벌써 몇 개가 날아가고 있는데 저희 거는 조금 더 많이 많이 날아가고 나서 띄우고 싶어요. 바보같이 라이터를 안 가져와서 라이터도 사야 돼요. 아, 근데 사백 원이네. <laughs> 지금 너무 예뻐서 하늘이 그냥 라푼젤 그 자체여서 지금 띄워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해서 피, 피고 얘를 해서 올려야 되는 거야. 아니, 이렇게 하는 게 맞아?
미치겠어, 미치겠어 지금. 줄이 없고 새축이 개 많고 그냥 여기 빨리 온 사람이 <laughs> 임자고 앞에 유모가 유모차 다 끌고 와 있고 이런 식으로 게임하는 것도 엄청 많고 안쪽에 음식 파는 것도 엄청 많아요.
심한 난무하면서.
여기 약간 우리나라 옛날 놀이공원 같은 데 가면 있는 그런 것도 엄청 많고 여기는 계속 이렇게 랜턴 축제 중입니다. 여기 애기들 놀 수 있는 이런 곳도 있어요. 와, 나도 애기 되고 싶다. 이백 원짜리랑 여기는 사백 원짜리 초밥이에요. 이렇게 직접 담으면 돼요. 또 뭐 먹을래? 하나 더. 어, 이게 다른 거 담았다. 뭐 어때? 아무거나 먹어. 빨리 먹어보자.
어, 허리가 너무 아픈데 왜 앉을 데가 없어가지고. 어머, 이거 또 테이프, 테이프를 붙여주신 건가? 아니, 어머야, 이거 뭐래. 아, 스테이플로 찝어주셨어.
아, 괜찮아.
와사비.
내가 왜?
아, 야. 왜 이렇게 난 창피하게 왜 이러는 거야.
<laughs> 창피하더라도 어쩔 수 없어.
어, 창피해.
<laughs> 화면은 굉장히 밝고 잘 나오니까 괜찮아. 야, 저기 위에 등불이 저렇게 많은데 사람들이 이 땅 아래를 볼 정신이 있을까? 하늘이 저렇게 예쁜데? 다들 하늘만 쳐다보고 있어. 걱정 마. 아무도 관심 없죠? <laughs> 드셔보시와요. 어때?
아니, 이게 제일 맛있을 것 같으니까 나중에 먹을래.
그래. 그거 내 거야. 어때? 신선?
응.
오케이. 음, 그거 내 거야.
반반 먹자.
음! 어.
음.
음.
어!
음, 진짜 맛있어.
어, 매워.
계란맛 진짜 맛있어요. 야, 이거 너무 많이 끓였다.
이거 맛있어가지고 아저씨 주려고 같이 사서 갈 거예요. 이거 맛있었어.
이것도 맛있는데 이게 왜 없지?
그럼 저거 세 개, 이거 세 개 해.
아, 이게 이건 same?
하나에 사백 원. 여기서 이렇게 직접 구워서 주십니다. 아. 미쳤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어. 진짜 꿀명당은 여기예요. 이렇게 보여요. <gasps> 너무 예쁘잖아. 와. 와. 이거 이렇게 예뻐 보이는데 이거 밝기 밝히면 지금 강 위에 싹 다 쓰레기 떠 있는 거예요. 어떡해.
다 주워 되겠.
미쳤다. 다 쓰레기야, 이 위에. 지금 다 빠져 있잖아. 여기 진짜 핫플이네. <gasps> 여기 쓰레기 봐.
어, 이제 떨어지는 거.
대박. 안 보내지지? 어. 그러니까 아까 전에 안 잡았으면 어쩔, 어쩔 뻔했어, 그거. 그니까. 아저씨를 찾는 중인데 통신에 문제가 없을 것 같다더니 문제가 있습니다. 아니, 그래서 아저씨가 입구라고 자기 좀 찾아보라는데 아니 입구 아니고 여기서 만나기로 해놓고서는 못 말린 아저씨예요. 여기서 타도 되나? 여기서 타도 되나? 예.
빨래하러 왔어. 빨래해야 돼. 이렇게 앉아서 기다릴 때도 있고 충전기도 있고. 근데 지금 여기가 작은 게 있고 큰 게 있는데 큰 게 더 비싸서 작은 거 조금만 기다렸다가 할 거예요. 지금 섬유유연제랑 세제를 사러 가야 돼. 오 넣고 됐지? 이거 맞지?
응.
이거 이거.
아, 저기 떨어진다.
오이 됐어.
그거 사고.
어? 왜 근데 어 잠시만. 근데 왜 섬유유연제가 나온 거 같지?
어. 네가 섬유유연제를 뽑은 거 아니야?
아니야.
워시. 아, 네가 이, 이거를 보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맞네.
아니면?
아니 아니야. 워시가 맞아. 이게 더.
아, 근데 아니, 그냥 둘 다 되는 거 같아. 그냥 향기가 있는 거 같아.
아 그래?
봐봐.
아 하나만 하자.
temperature를 설정하라고? 일단 넣으면 되겠지?
여기는 소프트.
아, 여기. 그렇구만. 다 저줄까?
이게 맞겠지? 이거 세제예요 혹시?
세제 누르지 않으셨어요? 이거 뭔가 유연제처럼 생겼어요.
맞아요. 맞죠? 세제를 눌렀는데 이게 나와가지고.
아, 아, 제가, 아, 제가 세제 많이 했거든요.
세제가 없나? 설마?
어, 감사합니다. 한국 분을 만났어요. 다행히. 어, 어, 맞아.
버튼 나왔지? 맞네.
세제, 저기, 하, 여기 사시는 분이신가?
그런 것 같아.
쭉.
아 근데 엑스트라 워시 이렇게 돼 있길래.
워시가 맞나?
맞지?
모르겠다.
뭔지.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사실. 근데 일단 세제를 가져다 주신다 해서.
어, 어, 유연제 맞겠죠?
아이고, 아이고.
모르겠어요.
근데 뭔가 섬유유연제처럼 생기긴 했는데.
장미 클리.
Oh my god.
이거 워시를 여기 넣어야 되는데 그게 유연제인 줄 알고 여기 넣어버려가지고 물로 다 씻어내고 그냥 이거 유연제를 다시 넣었어.
와, 맞지?
어, 아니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 타이큐얼 이거를 지금 할 수 있나? 저희는 태국 사람들만 쓰는 건 줄 알았어요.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기 그 유튜브나 이런 게 되게 많이 나오는데.
안 돼. 그 와이파이가 안 되는 거야. 어쩔 수 없이.
돈 없으면 계좌에 해줘도 됩니다. 뭐 내 먹고 도망가실 겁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참 인복이 좋은 것 같아요. 아주 깜찍한 필통의 소유자 분께서 또 마침 알맞게 저희를 도와주셨어요.
아니요.
지금 유튜버를
영어.
야, 세계, 세계 하려고 영어로 또
만났어요. <laughs>
예.
시작하셨네. W I N K
유튜버 하셨어요.
맞아요.
K L인가?
내가 이렇게
어,
조심스럽게 유튜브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저기서도
아, 나 트립을 해야 돼요. 트립, 트립.
쓰리 퀄리티.
조심스럽게 유튜브 하신다고.
네.
저희 맞구독했어요.
요거 이제 여행은 제가,
<laughs> 유튜버를 만나고.
와, 두 명 왔다.
<laughs>
그거 동영상 그거 공짜로 해줘야 되는데, 아, 돈 다시 내줘야 되겠다.
아니에요.
역시 그러니까 이게 아들이라 하면 욕을 제가 한 삼만 조인가 나오는 게 있는데
욕한 사람 잘 없죠? 네. 오, 설마?
오, 뭐야?
네.
제목으로 제목 장사를 한 거예요.
아.
제목 내장 파열 다이빙 바다에서 이렇게 뛰는 건데 내장 파열 사건에서 그게 뭐냐면 아는 형님이 뛰었는데 너무 웃겨서 내장 파열 사건 적었는데 사람들이 진짜 무슨 내장 파열 사건이 있었는가 봐.
응. 아.
어디 스웨덴 어디서. 그래서 들어와가지고는 욕을. 그래서 사람들이 와, 이, 이 인간 인간성을 사 년 전부 아직까지 안 지운다면서 지금은 도저히 안 돼가지고
지웠어요?
성별만 바꿔요.
내장 파열 사건 아님으로. 근데 지우지 못하겠더라고요.
아니 근데 진짜 솔직히 저희도 그 생각해요.
네.
아, 여기라도 누가 좀 달아서 밑에서 한판 싸움 났으면 좋겠다 이러고 맨날. 진짜 무관심이 더 무서워요.
맞아요.
악플보다.
아, 근데 이게 와, 악플 하나 저, 좀 신경 쓰이잖아요.
아,
뭐 악플 몇 개에도 하루 종일 신경 쓰이고 막 그러는데.
어, 약간 <laughs> 나가면 안 됐구나.
근데 저희는 살짝 맞아.
결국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저씨도 유튜버였잖아. <laughs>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 어떡해.
<laughs>
유튜, 유튜버라 하기에는
아니요, 자신, 자신감을
유튜브 맞아 맞아.
시작하는 아, 맞아, 자신감
가져야 돼요. 저희, 저희도.
저희도 스스로 유튜브를 하거든요.
와야 돼.
<laughs> 몇이야 하면 <laughs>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laughs> 핑계 대고.